안녕, 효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헤드윅 특집 시리즈 마지막 시간이에요. 오늘은 헤드윅의 디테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헤드윅 영화를 정말 정말 추천을 드렸었죠. 영화를 통해서 플러스 뮤지컬을 통해서 헤드윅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스포가 많을 예정이니까 그거 미리 알아주시고요. 그러면 헤드윅 마지막 특집 시리즈 영상 가보겠습니다. Go go! 오늘은 헤드윅에 대한 디테일한 해석, 저의 주관 다 포함시켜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영화 이야기를 또 잠깐만 하고 지나갑시다.
Slip of a girly ball.
원작자인 존 카메론 미첼이 공연도 만들고 영화도 만들었죠.
Communist East Berlin become the internationally ignored song stylist barely standing.
무려 10여 년 동안 록음악, 공연, 뮤지컬을 만들어서 헤드윅을 이 세상에 만들어낸, 탄생시킨 사람인 건데요. 각본도 쓰고 감독도 하고 직접 출연도 했죠. 제가 이번에 내한 왔을 때 공연도 갔었고, 사실 제가 로키호러쇼 공연장에 관람하러 갔다가 미첼도 제가 만나가지고 사인도 받았는데요. 제가 사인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너무 큐티. 너무 예뻐. 존 카메론미첼 하트. 여러분 제가 이 사인을 로키호러쇼 OST에다가 받았는데 이거 참 그 사연이 깁니다. 그때 이 손수건이 있었더라면 여기 이렇게 촥 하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 저의 소원이 죽기 전에 미첼 한 번 더 보기, 그래서 여기다가 사인 받기예요. 진짜. 영화 헤드윅은 미장센, 음악, 작가의 특색, 편집 등이 한 프레임마다 녹아져 있는 완벽한 영화입니다. 분단된 독일, 동독에 살고 있었던 한셀이라는 아이가 사랑과 자유를 꿈꾸고 자신의 반쪽, 진정한 사랑을 찾으려고 하고 또 온전한 자신까지 찾게 되는 영화죠.
The mother made me play in the oven. My name is Hansel.
영화는 뮤지컬에서는 나오지 않는 루터 역할에는 진짜 루터가 나오고 토미 역할에도 진짜 토미 역할을 맡는 배우가 나오기도 하죠. 말로 설명하는 부분들을 다 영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작품에 대한 스토리나 이런 건 어제 올라갔었던 리뷰 영상을 봐주시고요. 그러면 먼저 헤드윅이 그토록 찾으려고 했던 오리진 러브, 진정한 사랑, 나의 반쪽 이야기를 해봅시다. 작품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넘버예요. 헤드윅이 왜 이렇게 살았는지를 설명해주는 넘버이기도 하고, 헤드윅이 어린 시절, 헤드윅이 한셀이었을 때 엄마가 한셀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인데요. 이 노래를 통해서 헤드윅의 가치관이 생겼다라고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헤드윅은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 하나됨, 신들이 그토록 두려워했었던 그 완벽한 하나를 나의 반쪽을 찾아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오리진 가사를 살펴보면 아주 옛날에는 사람이 두 쌍의 머리와 두 쌍의 팔과 다리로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세상을 보고 듣고 말하고 다 할 수 있었고 그 스스로 온전했죠. 그런데 이들을 질투한 신들이 그만 이렇게 또 떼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또 이 가사에는 이렇게 붙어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 여자 여자인 사람도 있었고 남자 남자인 사람들도 있었고 여자 남자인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이걸 들은 한셀의 성 정체성 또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확립이 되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는데요. 헤드윅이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내 반쪽은 어디 있는 걸까? 누구일까? 나랑 닮았을까? 아니면 나랑 비슷한 느낌일까? 다르게 생겼을까? 다르게 생겼지만 같은 느낌일까? 여자일까? 남자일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정말 정말 헤드윅에서 중요한 넘버이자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때 나오는 헤드윅의 정말 정말 중요한 심볼, 그 반쪽 마크 있잖아요. 저도 정말 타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원래 없는데 그거를 보면서는 아, 왠지 나도 타투를 이렇게 반쪽으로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근데 솔직히 타투할 용기가 없는 것도 없는 거고 전 세계에 헤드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타투를 새긴 사람들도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걸 하면 나는 세계에 있는 모든 헤드헤즈들과 커플 문신, 커플 타투를 하는 건가? 예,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조금 접기는 했는데 예, 네, 여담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루터가 나오는 씬으로 넘어가 볼게요. 헤드윅은 어렸을 때 그 오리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반쪽이 누구일지 계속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서 베를린 장벽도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이 베를린 장벽은 억압과 자유의 상징이자 헤드윅에서는 성의 차이를 보여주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헤드윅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걸 보여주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장벽 너머 보이는 저쪽에 있는 햄버거 가게라던가 뭐 미제 젤리 이런 것도 다 헤드윅이 꿈꾸고 있었던 자유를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런 자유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루터, 거대한 sugar daddy가 나타납니다. 어린 한셀에게 다가와서 미제 젤리 구미베어를 척척 던져주면서 권력의 맛을 입안 한가득 느끼게 해줬던 바로 그 루터 sugar daddy. Sugar daddy라는 뜻은 권력을 상징합니다. 한셀은 그걸 보고 권력이라는 걸 깨닫고 한번 피해가지만 결국은 자신의 자유를 원해서 구미베어를 향해서, 루터를 향해서, 권력을 향해서 달려가죠. 그래서 그러다가 앵그리인치를 얻게 되고 자유는 얻지만 신비한 언니 헤드윅이 됩니다. 영화랑 뮤지컬에서 다 중요하게 보여주는 부분이 구미베어들이 봉지 안에서 헐떡헐떡거리는 모습이에요.
이게 성의 다양성을 보여주기도 하고 한셀을 뭔가 유혹하려는 <laughs> 그런 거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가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도 나오죠. 헤드윅이 늘 하고 나오는 금발 가발. 작품에서 이 가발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헤드윅. 헤드윅의 이름 자체가 가발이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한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지만 헤드윅의 엄마 이름이 헤드윅이었거든요. 이제 그걸 받아서 여자의 삶을 살게 되면서 헤드윅이 되는 건데요. 가발은 겉으로 보기에는 장신구이지만 헤드윅에게는 남다른 의미이죠. 저는 이걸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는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 그리고 또 하나는 반대적으로 자신을 억압하는 것. 헤드윅은 루터를 따라서 미국으로 가서 자유를 얻으려고 성전환 수술을 하고 그때 함께 가발을 쓰기 시작하죠. 그게 자신을 억압하는 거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마치 헤드윅이 성전환 수술을 본인의 100% 의지로 한 게 아닌 것처럼 처음 가발을 썼을 때 그런 의미였을 거예요. 그런데 Wig in a Box에서 이어지는 장면을 보면 헤드윅이 가발을 쓰고 메이크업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거기에서 또 스스로 용기를 얻고 자신을 표현하는 걸로 쓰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이 가발을 볼 때마다 너무 예쁘고 너무 좋지만 한편으로는 헤드윅이 너무너무 아픈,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헤드윅과 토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토미는 헤드윅이 반쪽이라고 생각했었던 남자아이입니다. 둘은 정말 교류를 많이 했고 기타를 뚱땅거리는 토미에게 헤드윅은 완전 그 커리큘럼을 짜서 락스타가 될 무렵으로 만들어주기까지 하죠. 토미가 헤드윅에게 처음에 자신에게 가르쳐달라 이런 말을 할 때 사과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아담과 이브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사랑은 이브가 아담에게 자기가 선악과를 먹어보고 너도 먹어봐 라고 하는 그거 자체가 사랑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먹고 그걸 깨우쳤으니까 그걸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같이 깨우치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토미가 헤드윅에게 헤드윅, 나에게도 그 사과를 줄래요? 라고 말을 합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서 이 사과 부분이 정말 너무너무 훅 마음으로 와닿았는데요. 같이 그걸 지식을 공유하고 싶고 사랑을 같이 함께 하고 싶은 그 사과! <laughs> 이번에 너무너무 사과에 치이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헤드윅과 토미 이야기를 할 때 실버크로스 이야기도 절대 빼먹을 수가 없죠. 헤드윅은 토미에게 음악만 가르쳐줬을 뿐만 아니라 눈썹 손질 이런 것까지 가르쳐줍니다. 토미는, 이 토미 나쁜 놈은 락스타가 돼서 무대를 계속하면서 결국은 헤드윅이 만들어낸 음악을 자신이 한 것처럼 막 콘서트를 하고 유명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활동명이 토미 노시스예요. 근데 이 노시스도 헤드윅이 지어줬고 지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씬이 정말로 중요한 씬이죠.
토미에게는 이제 가수가 되는 그런 상징으로 쓰이지만 헤드윅에게는 토미가 진짜 나의 반쪽이구나, 그리고 나의 마음을 주겠다, 그런 의미로 쓰입니다. 이제는 헤드윅이 가발을 벗는 장면, Exquisite로 가볼게요. 헤드윅은 어렸을 때 반쪽을 찾아야 완벽해진다고 믿었지만 결국엔 스스로 온전할 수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영화에서는 과거 장면들이 정신없이 교차되기도 해요. 결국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했지만 억압하기도 했던 가발과 토마토를 벗어 던집니다. 이어서 토미가 Wicked Little Town을 부르며 헤드윅에게 원하는 모습으로 살라고 위로하죠. 마지막 곡 Midnight Radio는 인생 넘버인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이츠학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츠학은 제가 리뷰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여장 남자라고. 여자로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런데 헤드윅의 강압으로 남자의 모습을 하고 있죠. 헤드윅은 마치 예전에 본인이 당했었던 것처럼 이츠학에게 못되게 굽니다. 하지만 가발을 이츠학에게 넘겨주며 원하는 삶을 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는 퇴장신으로 가볼게요. 영화에서 보면 제일 처음에는 갈라져 있었던 작품의 심볼 반쪽이 하나로 합쳐집니다. 헤드윅이 반쪽이 아니라 자신의 온전한 상태의 자아를 찾아서 빈 길을 홀로 걸어가죠. 이게 무대에서 뮤지컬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표현돼서 쭉 언니가 나가는데요. 이거는 진정한 자아를 찾고 새로운 길로 나가려는 헤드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이상하게 뮤지컬을 보다 보면 그날그날 배우들이 회차마다 저 언니는 나가서 잘 살았을 것 같기도 한데 저 언니는 왠지 나가자마자 확 무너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헤드윅이라는 영화, 뮤지컬, 헤드윅은 사람을 쫓고 사랑을 쫓다가 자신을 찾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내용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본 내용대로 헤드윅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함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정말 헤드윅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리즈로 제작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꼭 작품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헤드윅 시리즈는 끝나지만 저는 헤드윅 공연장을 정말 열심히 갈 거기 때문에 네, 저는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해주시고 안녕! 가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 스탑.